아이들의 다양한 컨셉의 무대들을 선보이고 있잖아요. 화 같은 파워풀하고 멋진 무대부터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까지 우기의 Kissing You도 있고요. 슈화의 미스터 츄 같은 귀여운 무대도 선보였었죠.
네.
아이들이 생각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뭐예요?
저는 같이 커버했던 Don't Touch Me. 네, 너무 재밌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희 곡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커버곡 할 때도 다양한 걸 시도해볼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저 갑자기 생각나. 우리 그 뭐지? All That Jazz.
아, 맞네.
했을 때가 진짜 재밌어요.
미국에서.
맞아요.
정말 좋았어요.
뉴욕에서.
슈화는 뭐 있어요?
Fake Love.
아,
Fake Love 우리 데뷔할 때.
우리 그때 첫 커버곡 아니야?
맞아요. 맨 처음 커버곡.
맞아.
열심히 준비했었어요.
나 진짜 떨렸었어 그때. 맞아.
그러면 우리 또 다 같이 커버하고 싶은 무대가 있나요? 말해요.
이래요.
아, 어머나!
맞아요.
맞아요. 저도 어머나 예전에 저희가 평가 때 하려고 막 준비했었는데, 네, 그것도 해보고 싶고, 저 갑자기 또 좋았던 무대가 생각났어요.
뭐죠?
저희 Fire 했었잖아요. 2NE1.
아, 맞아요.
네, 그때 아주 우기 머리가 아주 멋있고.
인상적이었어요.
네, 정말 존경하는 또
네네.
더 해줘요.
2NE1 선배님 곡을 해서, 네, 너무 뜻깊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우리 I Love You 꼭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.
I love you. I love 우기 엄청 좋아하죠.
우기 최고.
슈화는 Come Back
Come Back Home.
안 할 거야.
근데 평소에 우리 아이들 직캠도 자주 찾아보는 편인지 한번 알려주세요. 나는 직캠 진짜 한 번 거의 끝까지 본 적이 없었어.
그죠? 그냥 뭐 이렇게 skip해서 살짝 아, 이런 게 있네 이런 정도.
나도.
많이 보진 않아.
나는 좀 궁금해. 다른 멤버들 어떻게 춤을 추는지. 근데 정말 다 다르더라.
저는 그 덤디덤디 직캠 좀 좋은 것 같아요.
좀
다들 좀 신나요.
맞아요. 에너지가 좀.
저희 처음에 덤덤디 하기 전에 진짜 고민했잖아요.
맞아요.
어떻게 웃지?
되게 어색했어요. 왜냐면 웃는 거 많이 안 해봐가지고.
맞아, 맞아. 내가 봐도 멋있는 다른 멤버 직캠이나 뭐 아이들 직캠이나 저는 그 직캠 멋있던데. 그 골든 디스크 라이언 했던 거.
라이언 했을 때?
골드 라이언.
솔직히 멜론도 진짜 너무
그거 너무 컸죠.
뭔가 신인인데 뭔가 그렇게 큰 무대를 해주셔서.
근데 진짜 저희가 신인이었는데 너무 멋있게 무대를 만들어주셔가지고
맞아. 진짜 감사했어요.
맞아, 맞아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민현이 싫다고 말해. 그 분장, 그 메이크업은 고개 도는 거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네.
그 장면 진짜 그 캐릭터 같아.
맞아. 진짜 완전히 막 몰입해서 했던 것 같아.
미쳤어요. 맞아. 그때 진짜 다들 미쳐 있어가지고.
멋있었어. <laughs>
<laughs>
네. 가장 멋졌던 의상 얘기를 해볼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의상, 저희 라타타 때 핑크 의상.
아,
네, 아주
진짜 예뻤어요.
인기가요에서 그 맞추는 거.
아주 센세이션한 그런 너무 좋은, 너무 잘 입혀주셨습니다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진짜 뭔가 다 디테일이 달랐고 각자.
네.
다 잘 어울렸어.
맞아요.
근데.
저는 그거 좋아했는데 한때 컬러풀하게 입었던 거 있었어요. 음중 첫방 때 입었던.
음중 첫방인가?
와, 정말 기억이 안 나요.
보라색?
미연이 그 축구. <laughs>
축구티를 어떻게 잘 그렇게 입힐 생각을 하셨는지 진짜 너무
그니까요. 저도 신기했어요.
다 각자 너무 잘 어울렸어요.
너무 잘 해주셨었어요. 너무 예쁘게.
그때도 되게 새로운 패션.
네.
네, 아쉽지만 오늘 헬로 네버랜드는 여기까지입니다.
다음에는 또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저희한테 궁금한 점 생기면 유니버스에서 남겨주시고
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기.
안녕.
눈부신 햇빛 손으로 가리면 어두워질까. 그 안에 우리 추억들 모두 다 또 떠오를까.